심판의 총성과 함께 이천십칠 K사이클 프로 경륜 시즌 사십칠 회 삼 일차 최종 결승 경주, 특선급의 진검을 가리는 특선급 진검 승부 제십사 경주 결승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자, 재빠르게 일 번의 정종진 선수의 움직임이 포착되는데요. 육 번 황인혁 선수가 일 번 정종진 따라 나섭니다. 자, 일 번의 정종진 선수가 대열 선두로 나섰습니다. 옆쪽으로 육 번의 황인혁 선수 다시 대열 선두 자리를 꿰찼고요. 사 번의 황승호 선수가 어느덧 초반 레이스에서 대열 세 번째로 쳐주고 삼 번의 양희천 선수 앞선을 장악하면서 삼 번, 육 번, 일 번 대열 앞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인천 계양권 일 번 정종진 선수를 축으로 한 인천 계양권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와 함께 삼 번의 양희천 선수 그리고 사 번의 황승호 선수, 이렇게 일 번, 삼 번, 사 번, 지금 삼 번과 일 번 사이에 육 번 황인혁 선수가 포진해 있습니다. 일 번 정종진 선수와 오늘 이 번의 이현구 선수 대결도 볼만하겠습니다. 어, 일 번 정종진 선수와 이 번의 이현구 선수는 일단 십이월 말에 이천십칠 그랑프리 결승 칠 인방 중에 두 명, 어, 오늘 평경주에서 이렇게 맞붙는 레이스도 참 흥미롭고요. 지금 이 육 번의 황인혁 선수 경우에는 그랑프리 포인트가 팔 위입니다. 정말 아쉽게 결승 진출을 하질 못했습니다만 일단 그랑프리 포인트가 팔 위이기 때문에 대기 명단에서 만일의 상황을 또 대비를 할 수가 있는 육 번의 황인혁 선수 대열 뒤쪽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삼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타종선 통과합니다. 안쪽에는 삼 번, 저치는 육 번의 황인혁 선수입니다. 육 번 황인혁 선수를 마크하는 일 번의 정종진 선수입니다. 육 번, 일 번 뒤쪽으로 사 번 황승호 선수입니다. 선두권 삼색 번호 육 번, 일 번, 사 번 바깥쪽으로 이 번 이현구 선수가 돌파를 시작하는가. 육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 이현구 선수 역부족 일 번의 정종진, 육 번 황인혁 선수를 넘어갑니다. 일 번 타켓 사 번 황승호, 그러나 육 번의 황인혁 선수와의 황가의 대결에서 약간 못 미친 사 번의 황승호, 앞서 들어온 일 번의 정종진 선수.